네, 안녕하세요. 비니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요, 어, 제가 보통 출근하면 어떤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공매 물건을 이제 찾고 조사를 할 때 저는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한번 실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임장하고 물건 조사하실 때 조금 참고하시라고 제가 해당 내용을 해서, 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부동산, 경매든 공매든 물건을 지금 찾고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음, 특히 우리 지역, 뭐 지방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은 물건들이 경매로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특히 우리 지역은 쓸만한 물건들이 꽤 나오거든요. 근데 물건도 너무 많고 경기 이제 침체, 위축, 그리고 대출 뭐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꽤 괜찮은 물건인데도 낙찰을 이제 안 받고 못 받고 유찰되는 사례가 많아요. 그래서 싸게 매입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어 있어서요. 어, 물론, 어, 이 시기에는 물건이 많이 나오긴 합니다만 다 그냥 입찰하시면은 안 돼요. 물건을 선별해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소비가 되고 사용이 되고, 어, 임차가 되고 재매각이 되는 그런 물건들 위주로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은 상가를 좀 한번 보러 갈 거예요. 상가 같은 경우는 실제 임대차가 잘 되는지를 살펴보는 게 핵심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물건을 보러 가기 전에요. 이게 지금 우리 동네에 있어요. 실제 저희 사무실하고 가까운 삼성중공업 나오는 문 바로 앞에 있는 상가가 되겠습니다. 삼 층, 아, 사 층이네요. 사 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음, 우리 동네에 있더라도요. 저는 매입 그리고 매도, 재매각 차익, 그러니까 매매 쪽만 주로 해왔기 때문에 임대차, 실제 오늘 지금 기준으로 해서 임대차가 얼마에 이제 맞춰질 수 있을지 저도 확실히는 몰라요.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주변에 이제 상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아니까 대략은 아는데 그래도 또 최근 가격이 달라졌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부동산에 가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인근 부동산, 물론 저희도 부동산입니다만 저희는 경공매하고 매매 이제 매도 차익만 하니까 임대차를 맞추는 이제 부동산 공인중개사 소장님들에게 저희가 조언을 구합니다. 이럴 때는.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조금 항상 제가 그런 말씀드리는데 안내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어, 주변의 공인중개사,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있는 물건의 인근의 공인중개사의 임장 가고 이제 물어볼 때는 제발 좀 대가를 주세요. 대가를 지불하고 정보를 얻으셔야 돼요. 요즘 뭐 뉴스에 많이 나오대요. 임장 구르니 뭐니. 그러니까 살 것처럼 팔 것처럼 하면서 정보만 취합하려고 그렇게 이제 뭐 모집을 해가지고 얼마당 모집을 해가지고 사람들 우르르 데리고 와가지고 물어보기도 하고 한 사람씩 미션을 주기도 하고 학원에도 그래야죠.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공인중개사분들도 생계가 달려있는 문제고 나의 정보와 시간을 가져가는 상대방이 있다면 그 사람은 실제 그 사람도 정보를 얻으니까 공인중개사에 어떤 대가를 줘야 됩니다. 그게 맞죠. 그리고 공인중개사 부동산을 찾아가더라도요, 여러분들이 가면 대략 알아요. 아, 이거 살 것처럼 팔 것처럼 하러 이제 나한테 찾아와가지고 정보만 취합하려고 왔네? 안다고요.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럼 마음 상하고 제대로 된 정보도 얻지 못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인중개사를 찾아갈 때는요, 항상 뭐 하다못해 음료수, 보통은 상담료를 웬만해서는 지불을 해요. 끝끝내 또 안 받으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 저희가 음료수를 뒤늦게라도 사드리는데 웬만해서는 삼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을 좀 많이 줍니다. 그렇게 해서 상담료 주고 저희가 정보를 얻습니다. 그렇게 하면요, 소장님들도 고마워서 정말 좋은 정보, 양질의 정보, 진짜 정보, 이거는 해라 말아라, 지금 이건 맞다 아니다. 왜냐하면 그 일선에 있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정말 정확하게 그 정보를 알거든요. 그런 알짜 정보, 고급 정보를 내가 얻으면서 그냥 얻으려 그래. 그건 정말 잘못됐어요. 좋은 정보 못 얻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임장 크루 할 것처럼 살, 팔 것처럼 하시는 분들 그러지 마세요. 정말 대가 주고 정보 취합하세요. 그러면 진짜 정보 얻는다니까요. 서로 인연이 되기도 합니다. 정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거제 보시면은 여기 이 물건 거제 장평동에 우리 동네에 나와 있어요. 지금 이 물건이 이제 오늘 십일월 십일일이거든요. 한번 아마 떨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전 같으면 이게 삼성조선소 앞에 있기 때문에 그냥 입찰이에요. 이번에 제 입찰인데 아마 한번 오늘 입찰이 한 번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제가 떨어지고 나면 임장을 한번 다녀올까 해요. 다녀오고 어, 주변 이제 공인중개사분들, 소장님들에게 좀 방문을 해서 상담료 드리고 상담도 좀 받고 해서 수익률도 좀 계산해보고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대략 가늠해서 이걸 입찰해도 될 만한 녀석인지 아닌지 제가 한번 검토를 하는 모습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그 여러분들이 임장을 어떻게 하면 이제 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좀 계셔서 저희가 이제 직접 물건 소개가 아니고 오늘 직접 이렇게 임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부동산에 상담을 하러 갑니다. 해당 물건의 차임 부분 어떻게 좀 될 것인가, 어, 소장님들의 의견을 좀 듣고 물건에 대해서 좀 더 검토를 해볼 겁니다. 수익률이라든지. 이렇게 물건에 대해서 이제 출력을 했고요. 프린트 출력을 했고, 여기 또 이제 오만 원 봉투 상담 비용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이걸 좀 가지고 갑니다.
턱이 있습니다.
아, 문을 안 열었네. 자, 여기 상가인데요. 여기 이제 따라낸 공간 있고, 자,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 조선소 입구거든요. 그러니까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보도록 하시죠. 장평공 저희 공인중개사가 붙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가 찾아가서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보면 안에는 뭐 깨끗하게, 여기 이제 예전에 편의점 있던 자리라서 깨끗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제 해당 그 표가 붙은 공인중개사에 물어보면 되긴 합니다. 여기도 문을 닫아놨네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문을 열었습니다.
계세요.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좀 물어보러 왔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들어오세요.
저희는 상담받을 때 비용을 드립니다.
예, 예, 그래요.
음, 얼마네 이거.
이게 이거 안 있어.
<laughs> 예. 답이 아니고 상담료.
이게 뭡니까? 뭐래야?
아니, 저희 줍니다. 저희도 중개업을 해, 해왔는데 뭐.
이게 뭡니까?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 돈을 받아가 안 되는데.
아, 아니 왜냐하면 우리가 거래를 할 게 아니고 물어볼 게라서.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예, 예. 말씀하이소.
같은 중개업을 저희도 해왔는데 저희는 부동산 지금은 중개업 안 하고 경매만 합니다.
<laughs>
예, 경매 관련 물건을 좀 물어보러 왔어요.
경매. 아, 그래요. 저 명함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책, 예, 책 많습니다.
아이고, 예. 자, 입이 부어갖고 좀 이랬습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저희는 장평에 경매 공매만 하거든요.
예, 예.
이제 사장님이 요거 좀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요거 저기 붙여놓으셨더라고요.
예, 예.
요 물건 아시지?
예.
요거 장평에 이거 저기 <laughs> 거기 이제 제가 어떤 우리 좀 입장 한번 해볼까 하고 잠깐 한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저기 학교 앞에. 하이소. 괜찮습니다.
어떻습니까?
저기, 그,
예. 조금 상황이 안 좋으신가 봐요. 보존 등기하고 지금 이제 나온 게 근데 계속 가지고 계셨던 사장님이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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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제가 이 친구를 잘 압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잘 알고, 이 내용도,
예. 제가 얼마나 나왔습니까?
이 자리는 내가 이만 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은, 예. 와, 일 층이요.
예, 일 층에 무조건 주라고 하는데 이게 핸드폰 대리점도 누가 할라 했고, 할라 했고, 무조건 제일 주라는데 이게 건물은 철골 구조입니다.
음, 그리고, 했고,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맞지?
예.
철골 구조니까 뭐 뜯을 필요도 없고 손만 보면 된다. 한 일, 이 데려갖고.
예, 이, 삼 층은 나갈까요?
나갑니다. 뭘 해도 나갑니다. 이거 이, 삼 점, 이거는 비온 데가 없다니까.
아,
뭐, 미용실을 줘도 되고, 뭘 해도 뜯어가 손 좀 보면은, 지금 이 가격으로 사도 난 된다고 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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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딴 거는. 이 땅, 이 땅이 비쌉니다. 그리고 원래 이게, 이게 장사가 얼마나 잘 돼, 남의 회사 앞에. 지금 이제 이 기숙사가 옮겨가가 다 뜯어냈다, 아닙니까? 다 뜯어내고 없는데,
예, 예.
이 자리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나요? 어떻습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한번 해볼 만한 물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시죠? 그죠? 실제 이 물건은 위치가 정말 좋아요. 조선소 바로 앞이기도 하고 옛날에는 정말 위치가 뭐 번화가 조선 인력들이 많이 이제 군집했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반대쪽에 기숙사가 이제 저 위쪽으로 옮겨가긴 했죠. 그럼에도 조선소를 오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이제 유동인구가 있는 곳입니다. 바로 앞이니까. 뭐 더 이상 긴 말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부동산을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찾아보면서 조언을 구하세요. 그래야 이 물건의 가치가 판단이 되고 수익률도 나오고 재매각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그런 게 나오는 겁니다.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용 지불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물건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현재 눈으로 보시기에는 이게 사 층이에요. 사 층. 각 층별로 한 삼십 평이 조금 넘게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철골조거든요. 외관이 조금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칠 좀 하고 여기 각 층별로 임차가 되면 이렇게 시트도 새로 하고 간판도 달고 이러면서 깨끗해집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지금 일 층에는 편의점이라든지 판매점, 휴대폰 판매점, 식당 이런 거 들어오기 좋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층 공간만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한 백오십 이상은 안 되겠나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왜 이제 이렇게 되는 게 요 뒤에 라인들이 이 식당들이요 일 층에 비슷한 평수가 백오십, 육십 합니다. 지금 백오십, 육십이에요. 요게 지금 제가 봤을 땐 한 이백원 받을 수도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내부 계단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부 공간을 일, 이 층이 같이 쓰니까 프로세스 한 오십에서 한 이백 원 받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저는 드는데 이 층 일부 공간까지 써서 그런 거예요. 자, 그리고 요쪽 부분, 요쪽 부분 일부는 또 제시 외 공간입니다. 뭐 긴 말씀은 안 드리고 어쨌든 가용 면적은 일, 이, 삼, 사 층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 층 근린시설, 사 층도 근린시설 요렇게 해서 통으로 네 개 층을 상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 층은 한 팔십 정도는 받겠나. 모내도 보수적으로 잡아도 위층도 마찬가지 팔십, 만 칠십. 요게 이제 보수적으로 백오십 받는다고 칩시다. 그럼 얼마죠? 백육십, 삼백십, 삼백팔십이네요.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다 들어왔을 때 삼백팔십 정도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얼마죠? 자, 감정이 오억 오천백인데 얼마라고요? 사억 사천인데 오늘 떨어졌어요. 제가 좀 전에 법정 갔다 왔거든요. 경매법원 갔다 왔는데 이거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삼억 오천이백부터 시작합니다. 하셔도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조선소 앞에 상권은 여러분들 잘 골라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상권이 어디 있어요? 조선소 바로 앞에, 삼성중공업 앞에 딱 모퉁이. 그리고 가장 안 좋을 때 지금 가격들이 그렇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해볼만 합니다. 진짜 제가 떠먹여 주는 겁니다. 현장 임장조사까지 가서. 물론 이 경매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많은 분들이 또 입찰해서 또 경쟁률에서는 높은 금액으로 가버려서 좀 안 좋은 면은 있지만, 어쨌든 이 물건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런 물건들이 많은 분들이 몰라가지고 왜 현장 조사를 안 하니까 요즘 상가 다 죽는다며, 하면 안 된다며, 다 공실이라며, 이제 이런 것만 전해 들으니까 자세히 안 보는 사람들이 감사하게도 많아주니까 이렇게 눈먼 건물들이 그냥 지나친다. 예전 같으면 일이 됐겠어요. 다 그냥 입찰 다 했지. 그래서 이럴 때 여러분들이 물건을 잘 선별을 하면 기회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요건 뭐 내려보시면 다른 특이사항 없어요. 자, 이 위반 건축물이 좀 있긴 한데요. 보시면은 요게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밀면 되거든요. 그래서 대출을 좀 잘 안 주려고 하는 곳들이 있을 건데 요거 원상회복 조건부로 대출을 한번 좀 잘 알아보십시오. 아니면 내 돈 들여서라도 한번 해볼 만한 물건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위치도 좋은데 <laughs> 저렴하게 내려온 거는 참 거제니까 가능한 일입니다. 정말. 자, 여기 입구를 봉쇄해놔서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중개사님 말씀으로는 이, 삼 층 조금 보수는 해야 된다. 한 오, 육천 이상 수리비는 좀 들어갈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입찰 한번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 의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또 불특정 다수에게 보여지면 또 입찰자가 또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저한테 의뢰 주면 이 영상을 내려버리거든요. 경쟁률 좀 줄여야 되니까. 그래서 빨리 의뢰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해서 이런 물건, 이 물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거제에 나온 물건 중에 간간히 눈먼 물건이 나옵니다. 상가뿐만이 아니라 뭐 주택도 좀 그렇고요. 그러니까 팔릴 수 있는 주택. 그리고 땅도 마찬가지예요. 땅도 예전에는 좋은 땅이었는데 많이 들어왔을 물건, 지금은 쳐다도 안 봅니다. 땅은. 그래서 좀 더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저희가 조사를 하고 현장에 가가지고 임장도 하고요, 부동산도 들려보고 이렇게 물건 조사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 그리고 괜찮은 물건 하나 같이 한번 여러분들에게 함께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혹여 여러분들이 좋은 물건을 진짜 좀 찾아서 저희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컨설팅 의뢰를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해가지고 저희가 물건을 진짜 괜찮은 녀석이 나오면 저희가 선별을 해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진행도 좀 도와드리고 있고 그렇게 합니다.
비용은 좀 들어가요. 예, 그래서 내가 돈을 한번 굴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의뢰 주시면 되고요. 다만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같이 의논을 해서 같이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돼야 됩니다. 아, 돈만 줄게 해줘. 저희 이런 거 안 하거든요. 본인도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해당 지역에 대한 인프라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가치 뭐 그런 것들에서 같이 이렇게 고민하면서 살펴볼 그럴 각오가 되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하고만 진행을 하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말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른 물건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